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못 지냈어요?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진짜 추워요 오늘.
네.
아, 장난 아니야.
사실 오늘 그 40대 여자분의 한번 사주를 제가 들고 와봤는데 일단 사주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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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79년
양띠
5월 4일.
5월 4일.
네.
성씨는요?
한시입니다.
79년 기미생. 눈이 좀 커야 된다는 소리가 나와요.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강해 보이는데 똑 부러지는 소리는 나와요.
음,
똑 부러진다는 소리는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분이 너무 겉으로 강하게 보여. 인생을 살아갈 때 포인트로 살아간대요. 이분 인연수가 들어오면서 결혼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성혼수가.
네.
근데 이분 지금 미혼이에요?
현재 미혼인데 남자 관계는 좀 어때 보여요?
응. 남자 관계가 아마 입설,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한 7, 8년 세력으로 입설에서는 한번 올라왔어야 돼요.
지금 그래요. 네.
그러니까 구설을 타고 넘어가야 되는 형국이란 말이지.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아닌 것 같은데 속은 복잡할 수밖에 없어.
음,
근데 이분 사주로 따지면은 입설 구설이 되게 크게 들어왔는데 이번에.
좀 셉니다, 이번 거.
그래서 내가 자칫 잘못하면은 작년서부터는 바빠졌다고는 해도 오히려 자칫 잘못하면은 작년 성주가 들어오면서 내가 기운이 작년 하반기서부터는 꺾이는 운이 들어와요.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인기는 먹고 살아야 된다고는 하지만 작년에 성주가 뒤집어지면서 입설 구설 타면서 내가 꺾인다는 소리가 나오거든.
네. 네. 음,
근데 2년에서 3년 한짝으로 어찌 보면은 성혼수가 들어왔다고 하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남자 구설로 인해서 망신구설이 들어왔을 거란 말이야.
네. 네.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성혼수 잘못 엮이면서 성주가 들어오면서 성혼수가 같이 따라 들다 보니까 남자가 구설로 따라 들어온 격이에요.
네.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혼을 할 운이 들어왔는데 문제는 성주운이 작년에 대운이 들다 보니까 내가 일로 되게 바빠졌어야 되거든.
네.
그럼 일에 집중을 했어야 되는데 성주하고 성혼수, 결혼수가 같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성주운에서 작용하는 게 좋은 게 나쁜 게 같이 들어와요.
네. 음, 네.
성주라는 거는. 그래서 우리가 성주맞이를 하고 내 운맞이를 해놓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게 나쁜 기운에서 뒤집어지다 보니까 이 성운수가 남자가 구설로 들어오는 거지. 사로, 나쁜 걸로.
아, 어,
그러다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작년 어찌 보면은 이 입설 구설 들어오는 게 아마 음력 10월 상달 들어부터 시작이 됐을 거란 말이야. 그럼 11월 정도 됐을 거란 말이야.
네, 네.
네, 그때쯤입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기운에서 뒤집어져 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작년 성주가 뒤집어지다 보니까 어찌 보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2, 3년 한 짝으로 성원수가 들어왔다고 했을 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게 망신 구설로 바뀌어 버려요. 그러니까 남자가 사로 들어오는 거야. 나쁜 걸로.
네,
그래서 내가 입설 구설, 내가 망신 구설이 따라드는 거지. 근데 문제는 이분이 그렇다고 해서 활동을 접을 걸로는 안 보이거든. 접지는 않고 잠시 쉬어가는 거야.
네,
근데 왜 관재로까지 들어가지? 송사, 재판 이쪽까지 들어가는데 아까 2, 3년 성원수 들어온 걸로 해서 자칫 잘못하면 망신구설로 들어오니까 쉬어갈 수밖에 없어 보여요.
네. 음, 네.
잠깐은.
이분 비슷합니다. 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신 상황이랑 지금 너무 비슷한 상황이거든요.
네. 네.
상간녀로 지금 지목이 됐어요.
근데 이게 근데 조금은 억울한 면도 있대.
네. 음, 네.
억울한 면이. 그러니까 이게 억울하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처음에는 그래. 상간녀 소송이라면 처음에 몰랐어.
음, 네.
진짜로 몰랐어. 근데 진행이 되다가 알았어. 그럼 솔직히 억울한 거잖아.
네.
이게.
그쵸.
그러니까 이게 억울하면서도 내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 같이 보여요.
음,
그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욕심이 많은 사주라서 그리고 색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남자를 멀리하고 살았다고 소리는 안 나와.
네. 네.
이 관계도 좀 복잡, 그러니까 많은 관계가 있었어야 될 거예요. 항상 사주에서 보면은 남자가 옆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47에 성주가 들어오면서 내가 삼재바람에 같이 치고 나쁜 거랑 작용을 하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돼버리셨을 거예요.
아, 네.
근데 내가 볼 때는 1, 2년, 아까 얘기했듯이 2, 3년을 내가 성원수가 들어온다면 그게 운이 오히려 내가 기운이 바뀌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럼 잠깐 쉬었다 가야지.
음,
근데 상간녀 소송이라고 해도 관재까지 간다고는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은 그렇게까지 크게 문제될 것 같진 않아, 솔직히.
네. 음,
이분이 진짜 인생에 있어서 박나래 씨 건처럼 내가 아예 끝나는 게 아니라 돌아올 수도 있는 걸로 보이거든.
네. 음, 음.
이거는.
가수 숙행이라는
예. 아, 그분이 한씨예요?
한숙행입니다.
아, 그래요?
네.
대박.
본명이 한숙행. 이분 상간녀로 지목이 되어서 요즘 구설이 좀 크게 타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내가 볼 때는 떠들지 않고 그냥 있으면은 재워질 걸로 보이거든.
네. 처음엔 몰랐을 것 같아요. 어,
100% 알았을 것 같지는 않아 보여.
음,
처음에 그래, 시작은 몰랐어.
네.
몰랐는데 나중엔 알았던 것 같아요. 중간에.
내가 볼 때는.
음.
아예 몰랐다는 소리는 안 나와. 그러니까 이게 억울한 거지.
아, 알고 만난 것도 아닌데.
알고 만난 건 아니야.
어,
스타트는 그렇게 됐는데 사람이 좋아지고 깊어지다 보면 알았어.
네. 네.
근데 그 상태에서 깊어졌다고 해가지고 솔직히 스톱할 사람이 누가 있냐 솔직히.
네.
그거는 내가 볼 땐 나도 사람이지만 그게 쉽지는 않아.
네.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약간 억울한 부분도 있어 보여요. 솔직히.
한 1년, 2년 정도 쉬고 나올 것 같으세요?
그렇게 오래 쉴 것 같지는 않아. 이 문제 자체가.
아,
근데 이분도 한 사람만 보고 살 사람은 아니라서 2년까지는 안 쉴 것 같아요.
네. 음,
1년 안짝으로 정리가 될 것 같아 보여. 문제 자체가. 그리고 잘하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한다 보면은 어떤 무언가가 시작이 돼서 비방이 들어가거나 하면은 문제가 재워지기도 할 수도 있을 걸로 보여요.
네.
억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남자분이랑 다시 만날 것 같으세요?
솔직히 끊기진 않을 걸로 보여.
음,
근데 끊어내야 되는 게 맞지.
그렇죠.
근데 끝날 것 같진 않아 쉽게. 그게 문제야.
이혼을 하고.
이혼하고 만난다고 해도 그분하고 결혼할 것 같진 않아.
아, 그래요?
만나기는 하지만 그분하고 천생배필로 갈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왜냐면 이분이 그분만 보고 살 사주는 아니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음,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